안녕하세요. 아웃사이더입니다. 제가 이번 영상에서 좀 보여드릴 곳은 의정부 민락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정확히 얘기하면 이제 민락 2지구라고 부르는 곳이 되겠고요. 지금 여기는 금강펜테리움 센트럴파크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안에 들어가서 잠깐 보려고 지금 들어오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요즘 뭐 신축 아파트들 보면 이렇게 중앙을 조금 비워놓고 이렇게 중앙을 중심으로 이렇게 배치하는 이런 형식으로 많이 짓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파트도 좀 그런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개방감이 느껴지고 뭐 신축 아파트다 보니까요, 뭐 그런 부분에서는 괜찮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부분들 뭐 다 좋게 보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지금 영상에 나오는 곳은 이제 민락 반도유보라 아이비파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쪽도 뭐 대부분 이쪽 아파트 단지들은 대부분 뭐 2016년, 뭐 17년, 18년 이 정도에 지은 아파트들이라 대부분 거의 뭐 신축급 아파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도 이제 내부 들어오니까 상당히 뭐 깔끔하게 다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보시다시피 뭐 이렇게 요즘 신축 아파트들은 이렇게 좀 가운데를 비우면서 이렇게 공원처럼 만들어 놓는 게 어떤 트렌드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서 상당히 좀 개방감이 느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쪽도 상당히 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조금 좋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는 지금 이제 초록누리 근린공원이라고 이제 그 반도유보라랑 호반베르디움 2차 사이에 있는 공원입니다. 그래서 여기도 좀 공원이 좀 잘 조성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여기 아파트 주민분들은 상당히 좀 쾌적하게 이용하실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지금 그래서 이제 호반 2차로 들어가는 중입니다. 그래서 호반베르디움 2차로 좀 들어갈 거고요. 그래서 호반베르디움 2차도 뭐 깔끔하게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 요즘 아파트들은 이렇게 어느 정도 동간 간격도 상당히 널찍널찍하게 개방 있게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뭐 문제 없다라고 생각되고요. 대부분 이렇게 아파트 가운데에 이렇게 공원처럼 다 잘 꾸며놨습니다. 그래서 호반베르디움 들어와 봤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가운데에 공원처럼 좀 잘 되어 있고 아파트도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고 있는 모습을 봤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상당히 괜찮았고요. 여기는 이제 그 민락 푸르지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민락 푸르지오도 들어왔는데요. 이쪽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민락 푸르지오도 뭐 단지도 뭐 거의 1000세대 가까이 되는 단지가 되겠고요. 아파트 자체도 뭐 상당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 보시다시피 깔끔하게 상당히 잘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쭉 둘러보는데 뭐 여러 가지 이렇게 뭐 상당히 뭐 괜찮더라고요.
쭉 둘러보는데 뭐 여기 앞에는 상당히 뭐 어린이 친화적으로 공원이 좀 구성되어 있다고 해야 될까요? 이게 아파트 내부에 이렇게 녹지 공간에 어린이 친화적으로 뭐 놀이공원처럼 이렇게 좀 잘 꾸며놨더라고요. 이런 부분도 있고 뭐 앞에 조경이나 이런 부분도 상당히 잘 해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푸르지오 아파트니까요. 대기업 브랜드답게 상당히 아파트 잘 되어 있다라고 생각됐고요. 여기는 이제 민락 노블랜드랑 그다음에 민락 8단지 아파트 사이에 그 사이 이제 개천변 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민락에 오면 뭐 한 두 번 정도 와봤는데 여기 개천 길들이 뭐 중간중간에 있는데 여기를 상당히 좀 잘 정비해 놓은 게 굉장히 좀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좀 걸어 다닐 때마다 상당히 좀 기분이 좋았고요. 여기 봄에 오면 상당히 벚꽃이 이쁘게 핍니다. 그래서 봄에는 뭐 상당히 여기 좀 장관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봄에 한번 와보시면 굉장히 괜찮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지금 좀 8단지에서 나와서 이제 그 대광 로제비앙 쪽으로 가려고 지금 이제 큰 길 쪽으로 나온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가 이제 대광 로제비앙 포레스트 앞이 되겠고요. 이제 들어가서 잠깐 보려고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그렇게 단지가 큰 편은 아니고요. 이렇게 한 바퀴 뭐 중앙에 이렇게 조그맣게 단지 내 공원 중심으로 뭐 아파트가 5동 정도 있는 아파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 중앙에 이 부분을 중심으로 약 5동 정도 되는 아파트가 되겠는데요. 아파트는 뭐 최근에 지은 아파트니까요. 상당히 깔끔하게 뭐 요즘 트렌드에 맞게 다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런 부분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렇게 좀 한 바퀴 쭉 둘러보고 있는데 특별히 뭐 다른 아파트 단지에 뭐 떨어지거나 이런 부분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그 16단지 있는 쪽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16단지 있는 쪽으로 해서 쭉 걸어가고 있는 중이고요. 건너편은 뭐 민락 라디언트 캐슬 뭐 이런 아파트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쭉 걸어가면서 이제 15단지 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 거고요. 쭉 걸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대충 이쪽 분위기가 어떤가 뭐 이렇게 도로변 중심으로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좀 영상을 좀 찍었고요. 이렇게 쭉 걸어서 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이 이제 거의 이제 15단지 앞쪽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건너편은 이제 14단지 되겠고요. 이쪽도 이제 개천 쪽으로 산책로가 상당히 좀 잘 정비되어 있는 쪽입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굉장히 뭐 운동이나 뭐 산책이나 좀 편하게 하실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다음에 이제 15단지 앞쪽으로 해서 이제 15단지 잠깐 보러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제 바로 15단지 앞이 되겠고요. 그래서 이제 건너편에는 바로 이제 14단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15단지 정문이 되겠고요. 이제 이쪽으로 들어가서 잠깐 볼 겁니다. 그래서 민락센트럴 15단지 아파트 잠깐 들어가서 볼 거고요.
여기 이제 15단지 들어왔습니다. 15단지 아파트인데요. 여긴 좀 평범합니다. 그래서 뭐 민간에서 지은 어떤 브랜드 아파트보다는 좀 평범한 분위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분위기는 그런데 어쨌든 뭐 이쪽도 그렇게 지은 지 오래된 아파트는 아니니까요. 상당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런 부분은 뭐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민간 브랜드 아파트보다는 뭐 좀 평범한 분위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놀이터 있고 뭐 이런 분위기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뭐 문제되는 건 없고요. 깔끔하게 뭐 다 잘 되어 있습니다. 지금 15단지 아파트 쪽으로 해서 나와서요. 다시 이제 17단지 쪽으로 가보려고 이제 그 개천변 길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건너편에 이제 15단지가 되겠고요. 지금 영상으로 보이는 곳이 15단지고 이제 이쪽은 이제 17단지 방향 쪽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17단지 잠깐 들어가 보려고 지금 이제 개천변 걷고 있고요. 이제 개천변 길 옆으로 이제 17단지 들어가는 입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 통해서 17단지 잠깐 보러 들어갈 거고요. 17단지도 15단지랑 그렇게 큰 차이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뭐 두 아파트는 좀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떤 뭐 단지 내 분위기나 이런 부분은 17단지나 15단지나 뭐 크게 차이는 없다라고 보고요. 뭐 시세도 뭐 비슷하게 형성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세도 크게 차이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분위기도 비슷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17단지 쪽으로 해서 이제 쭉 걸어서 이제 보여드리고 있고요. 이쪽으로 해서 다시 이제 삼현초등학교 쪽 앞쪽으로 해서 이제 호반베르디움 18단지 쪽으로 나갈 겁니다. 그래서 지금 17단지 쪽으로 해서 지금 반대쪽으로 이게 쭉 걸어 나가서 이제 삼현초등학교 쪽 정문 쪽 방향으로 나갈 거고요. 예, 여기가 이제 18단지 아파트 되겠습니다. 이제 호반베르디움 18단지 앞이 되겠고요. 여기도 이제 잠깐 들어가서 볼 겁니다. 이제 여기도 잠깐 들어왔는데요. 뭐 여기도 뭐 호반베르디움 뭐 다른 아파트들과 크게 차이는 없습니다. 뭐 차이가 있다면은 뭐 단지 세대수 정도의 차이 정도겠고요. 뭐 그 외에 아파트 지어진 거나 이런 거는 뭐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쭉 보여드리고 있고요. 이 호반베르디움 18단지 앞으로는 뭐 코스트코나 뭐 상가나 뭐 이런 쪽으로 잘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생활 편의시설이 잘 갖춰져 있다고 볼 수 있겠고요. 이제 멀리 이제 고산지구도 보입니다. 이제 의정부 고산지구가 굉장히 좀 가깝게 느껴지더라고요. 여기서 딱 보니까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코스트코 앞에 있는 뭐 상가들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쪽도 상권 상당히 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생활하기는 상당히 좋다라고 생각되고요. 이 상가들 뒤로 이제 바로 이제 코스트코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코스트코 뭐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다, 뭐 이런 거는 굉장히 좀 장점 되겠고요. 그래서 코스트코가 뭐 회원제로 뭐 회원 비용이 있다는 거 빼고는 뭐 다 좋죠. 그런 부분만 빼면 다 괜찮다고 생각되고요. 좀 그런 부분 상당히 좀 메리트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민락 엘레트 19단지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여기 상당히 좀 대단지인데요. 약 1500세대 정도 되는, 그래서 민락 2지구 내에서는 상당히 좀 대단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굉장히 좀 아파트 층수가 높더라고요. 뭐 딱 봐도 거의 뭐 한 20층대 중반 정도 되는 아파트들이 쭉쭉쭉 뻗어 있어서 굉장히 좀 웅장한 느낌이라 그럴까요? 뭐 그런 느낌이 들고요. 뭐 세대수가 좀 크다 보니까 단지 이렇게 중앙에 이렇게 공원화가 좀 잘 되어 있습니다. 이런 부분은 어느 정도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이렇게 조경 녹지 공간이 상당히 좀 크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게 아마 대단지의 어떤 신축급 아파트의 좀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부분은 좀 공간을 크게 쓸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그 엘레트 아파트 옆에 있는 우미린 더 스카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민락 2지구 내에서는 이제 상당히 이제 최근에 지금 들어선 아파트가 되겠는데요. 그만큼 아파트 내부나 조경이 제가 볼 때는 민락 2지구 내에서는 뭐 가장 잘 돼 있는 축에 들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좀 들어와 보면은 좀 느낄 수 있는 게 상당히 뭐 조경이나 이런 쪽에서 최신 트렌드나 이런 쪽에 상당히 좀 잘 맞는 그런 구성으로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단지 조경이나 이런 부분도 상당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앞에 이제 송산사지 이제 공원이 있기 때문에 뭐 공원 view가 되는 동에서는 상당히 좀 시원하게 영구 조망을 뭐 시원한 영구 조망 view를 가질 수 있다는 점도 상당히 좀 메리트 같습니다. 그런 부분도 좀 메리트인 것 같고요. 그래서 굉장히 좀 공간을 넓게 넓게 잡아서 상당히 좀 아파트가 개방감 있게 느껴지더라고요. 예, 그런 부분은 상당히 좀 괜찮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뒤에 이제 그 푸르지오도 보이네요. 그래서 민락 푸르지오도 보이는 쪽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우미린 더 스카이 건너와서 여기가 송산사지 근린공원 되겠습니다. 그래서 민락 2지구 내에서는 뭐 가장 큰 공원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좀 넓게 뭐 잔디도 쫙 깔려 있고 그래서 좀 시원한 느낌이 드는 그런 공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미린 더 스카이 쪽이나 아마 푸르지오 쪽에서는 이제 이렇게 쫙 view가 나오는 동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쪽 공원 view 나오는 쪽은 상당히 좀 괜찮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뭐 푸르지오나 우미린 더 스카이나 아니면 호반 2차나 뭐 view가 나오는 동들이 있을 텐데 그런 동들은 좀 이쪽 공원 view는 좀 영구 조망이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좀 상당히 좀 메리트가 있지 않나 싶고요. 공원 자체도 뭐 깔끔하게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쭉 전면으로는 이제 아파트 단지들이 쭉 보이고요. 공원도 아주 작은 규모는 아니기 때문에 상당히 좀 규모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휴일에 나와 산책하기 좋겠다라는 생각 들고요. 여기는 이제 그 이마트 앞에 있는 호반베르디움 1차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여기도 좀 세대수가 상당히 좀 있는 단지고요. 약 1500세대가 넘으니까요.
그래서 여기도 상당히 뭐 잘 뭐 단지가 갖춰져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뭐 민락 2지구 이쪽 방 근방에서는 뭐 가장 시세가 뭐 높게 형성되어 있는 아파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이쪽으로 뭐 이마트도 있고 뭐 아파트 뒤쪽으로는 편의시설이 굉장히 잘 갖춰져 있더라고요. 이쪽에 뭐 상권이 엄청나게 발달을 해가지고 제가 지금 나와서 뭐 가고 있는데 뭐 이쪽에 상권이 뭐 엄청나더라고요. 그래서 이 뒤로 나가면은 뭐 먹을거리나 뭐 이런 뭐 여러 가지 뭐 편의시설 이용은 뭐 전혀 문제 없겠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이쪽은 이제 그 호반베르디움 아파트 건너편에 있는 뭐 제일풍경채 센텀이나 뭐 민락 글래드스톤, 그레이스 모나코, 그 다음에 뭐 중흥 엑스클래스 트와이스 있는 쪽입니다. 그래서 이쪽에 뭐 아직은 많이 활성화는 된 것 같지는 않더라고요. 어느 정도 공실도 보이고 하는데 뭐 입주가 다 끝났는지는 모르겠는데 뭐 여기 굉장히 좀 큰 평수들도 있더라고요. 뭐 50평대도 있고 하는 것 같은데 뭐 주거용 오피스텔인지 뭐 제가 이 정확히 뭐 종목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쪽도 조금 뭐 살기는 괜찮기 때문에 나름 나쁘진 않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럼 이번 민락 영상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또 다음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